안녕하십니까. 울산이 알고싶다 UHTV입니다. K리그 선수라면 꼭 받고 싶어하는 상, 그리고 생애 딱 한 번 받을 수 있다는 그 상, 바로 영플레이어 상입니다. 올해도 많은 신인 선수들의 활약으로 인해 이 상을 누가 수상을 할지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2018년 작년에 이어 2019년에도 울산 현대에서 영플레이어 상을 수상하는 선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박모 선수의 제보에 의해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저희 이동경 선수 때문에 알게 됐는데요. 이동경 선수가 작년에 한승규 선수가 받았던 영플레이어상을 최근에 좀 욕심을 내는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슈팅 안 때려도 되는 거리에서 슈팅을 때리고 좀 무리하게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서 좀 제보를 하려고 연락드렸습니다.
평소에 이동경 선수는 뭐 어떤 선수인가요?
워낙 성실한 선수고 팀플레이적인 선수인데 갑자기 플레이 성향을 바꾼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코큰 선수가 그 요즘 최근에 이동경 선수가 이제 영플레이어상 욕심이 부리는 것 같다고.
누가요?
그 선수 제보가 사실인지 이걸 좀.
일단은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한 6월 달쯤에는 약간 욕심이 있었어요. <laughs> 좀. 근데 일단 시즌을 시작할 때 목표를 했을 때 영플레이어상을 목표 잡긴 잡았어요. 왜냐면은 어쨌든 좋은 동기부여가 될 것 같기도 했고, 그래서 잡았는데 이제 욕심을 그렇게 부리진 않았는데, 최근에는 사실 제가 부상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졌고, 물론 울산에서 이제 2년 연속으로 나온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좀 팀이 우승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더 컸고, 슈팅은 일단 <laughs> 제가 자신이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감독님께서 주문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슈팅을 많이 때리는 거고, 내가 상을 받으려고 슈팅을 많이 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코큰 선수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그런 제보가 들어왔는데.
그분이 누군지, 그분이 맞다면 제가 그분을 좀 좋아하거든요.
아무래도 말만 그런 것 같고요.
평소에 저한테 그렇게 친근하게 대하진 않더라고요.
경기 끝나고 정말 고맙다고 한 적도 몇 번 있거든요.
다 그 이야기는 거짓이다?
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뒤에서 그런 모함을 하고 다니신다. 새롭게 받고 좀 거리를 둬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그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가식 좀 그만 떨었으면 좋겠고요. 원래 하던 대로 평소처럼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울산현대 경기를 보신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워낙 포인트적인 부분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목표가 있는 거에 대해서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항상 선수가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욕심이 아니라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2018년에 이어 올해도 울산 현대에서 영플레이어 상을 받는 선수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이 선수를 잠시 주목해 주십시오. 이름 이동경, 1997년 9월 20일생, 울산현대 유스 출신, 현 울산현대 미드필더. 이동경 선수를 위한 팬 여러분들의 응원 댓글을 받습니다.